그러면은 특테모에다가 이 배는 제가 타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래갖고 들고만 있는데, 어, 타지는 않습니다. 특테모에다 옮기고, 음, 어디 있냐, 여기 있네. 요렇게 빼주는 이유가 저 선박 장비 같은 게 다 부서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옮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비도, 어, 없네요. 요것도 무한, 요것도 내구가 무한이고 요것도 내구가 무한입니다. 이건 어쩌다가 이게 내구가 이리 까졌지. 이리 까지면 안 되는데. 총격을 내가 썼나? 안 썼는 것 같은데. 에이, 몰라. 자, 아, 그래, 정리를 안 했구나. <clears throat> 적재화물에서 자재만 빼고 몽땅 버립니다. <clears throat> 자, 나가서 이제 아까 봤던 버케니어인가 하는 걔네를 찾습니다. 아, 이게 없으니까 안 되는구나. <clears throat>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나중에, 어, 부관 할 적에도, 부관 학점작 할 적에도 이 방법을 씁니다. 근데 여기서 이 방법 그대로 하는 게 아니고 약간 뭐라 변형을 줘서 조금 더 학점을 많이 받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제가 영상이 언제 그 영상 찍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음, 아니다. 이미 한번 찍어놨다. 어, 학점이 모자르냐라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보실 분은 그거, 그거 찾아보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기억하기로는 자메이카 저쪽으로 가면은 아까 걔들이 맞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절로 틀어서. 그런데 자메이카 저쪽에서 몹이 있는데 왜 그랜드 케이맨까지 힘들게 왔느냐? 어, 그 이유는 그랜드 케이맨에 아까 보신 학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학자한테 보고를 해야 되는데 다른 데는 학자가 없습니다. 그랜드 케이는, 그랜드 케이맨 저쪽에만 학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두들겨 맞고 이제, 어, 완료가 되면은 그랜드 케이맨에서 바로 보고를 하고, 어, 다시 이 퀘스트를 받아서 또 두들겨 맞고 이걸 계속 반복해 줄 겁니다. 이게 뭐라고 해야 돼? 닭달걀보다 좀 편한 게 뭐냐면, 닭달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숫자 확인해야 되고 이거 찍어야 돼, 줘야 되고, 이게 창고가 작아놓으니까 또 버려야 되고 행운도 많이 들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반에 하기에는 닭달걀이 그렇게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자, 나왔죠, 버케니아.
얘한테 가서 싸움을 살짝 걸어주고요. 아까처럼 뒤로 빼-, 아이고, 아이고, 우리 편이네. 에이, 문디들. 아까 내 두들 맞지? 어디, 어디 있었노, 이 새끼들아. 자, 버케니 찾아줍니다. 아, 전열한 부대 저게 뜨면은 몹들 다, 다 사라지더라고요. 아까 보셨듯이 버케니어 같은 경우에는 백병백 없거든요. 그러니까 네 척이 다 저한테 포를 쏴 두드려 팰 수가 있거든요, 저를. 그렇게 되면은 좀 빠르겠죠. 자, 나왔습니다. 자, 얘한테 싸움 걸고요. 최대한 빨리 태각선 쪽으로 가줍니다. 자, 이때 이제 필요 없는 건 꺼주고요. 바꿔주고. 자, 여기서 이제 일 번에다가 꾹 눌리고 계십니다. 불나면 바로바로 끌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자, 세팅을 잠깐 바꿔줄게요. 소화. 삼 번은 오케이. 자, 이래 붙여놓고 태각선에다가 바짝 붙입니다. 왜 태각선에다 붙이냐라고 물으신다면은, 태각선에 붙이면은 쟤네들이 정박을 한 상태에서 포를 쏘게 됩니다. 그럼 안정적으로 두드려, 두들겨 맞겠죠. 그리고 태각선에 최대한 가까이 붙이면은 나중에 쟤네들도 포탄이 있습니다. 그 포탄을 다 쓰게 되면 저한테 백병을 걸어옵니다. 그때 이제 태각선에서 멀면 멀수록 태각이 늦어서 백병 걸릴 확률이 있거든요. 그걸 최대한 낮춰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태각선에다가 빼딱하게 요래 걸었다 하면 크리티컬도 안 맞고, 나중에 태각할 때 바로 여기다 더블 클릭만 해주면 바로 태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자, 자, 저런 식으로 정박에서 두들겨 패기 시작할 겁니다. 저는 이제 꾹 눌리고 있을 거고요. 지금은 몹이 모이면서 잘못 모여갖고 지금 일자로 해갖고 한 척에 지금 앞을 가로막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한 척만 쏘게 됩니다. 좀 더 상황 두고 보고 만약에 한 척만 계속 쏘게 된다면은 제가 위치를 바꿔서 최대한 두 척 내지 세 척한테 두들겨 맞도록 어, 자리를 바꿔줄 겁니다. 자, 이번엔 두 척이 쏩니다. 이것도 마음에 안 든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근처로 가까이 가면 쟤네들이 다시 재정렬을 합니다.
가까이 다가오면서 재-, 재정렬 하죠. 여기 딱 세울 겁니다. 아까처럼 또 포지션 딱 바짝 붙이고요. 크리 안 맞도록 각 잡아주시고 정지. 화재 발생인 거 바로 꺼주시고요. 자, 소화 스킬 up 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소화 스킬도 up하고 수리 스킬도 up하고 연문, 논문도 끝났고, 요러 되면 이제 끝난 겁니다. 이제 자, 요런 식으로 재빨리 벗어납니다. 자, 이제 돛을 수리하고요. 그랜드 케이맨에 가서 보고를 하고 다시 퀘스트를 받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 방법들은 초보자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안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진짜 한 번만 딱 해보면은 어렵게 보일 뿐이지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몹들이 아까 그 전열함들한테 밀려하고 이쪽이 많이 생겼죠. 자, 여기서도 이제 버케니어가 생기면 좋겠는데 버케니어는 안 보이네요. 아, 버케니어 저 뒤에 있네. 근처에 있네요. 잘 됐네요. 그럼 조금 더 빨리 냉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있는 서카리브해, 여기서 왜 저런 방식을 안, 안 하느냐 이런 물으신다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몹이 있을 건데 왜 이, 저, 여기서는 안 하느냐 이런 물으신다면은, 여기는 몹이 너무 띄엄띄엄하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포토, 포토 로얄 근처에는 섬과 섬 사이이기 때문에 엔피씨들이, 엔피씨들이 몰려 있는데, 여기는 지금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엔피씨들을 찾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버커니어 같이 저런 식으로 어 뭐라 해야 되나, 화재까지 일으켜주는 그런 몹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멀지만 저쪽으로 가줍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딴 거 없습니다. 그냥 자재 쓴 것만큼 채워주고요.
들어와서 보고해주고요. 자, 됐지요? 요 상태에서, 아이고, 이거 아니다. 이거 미안하다. 또 받아줍니다. 자, 그럼 학점이 얼마나 올랐는지 궁금하지요? 학점 한번 볼게요. 나도 궁금합니다. 자, 아까 전에 천오백인가 육백인가 이랬죠? 아, 천오백, 천이백인가, 천이백이었구나. 자, 천사백삼십팔입니다. 요거 기억, 제가 기억, 아까 전에 기억을 안 했는데, 이번에 기억을 좀 하고 들어가 볼게요. 삼천오백 되자마자, 어, 아니지. 학점이 어느 정도 모여갖고 이제 되면은 효율 수리를 빼버릴 겁니다. 효율 수리 빼도 될 것 같네요. 아, 일단 항해 속도 삼천오백. 저걸 넣을까? 지금 넣어버릴까? 어차피 점수는 계속 생기니까. 저걸 넣자. 어쨌든 효율 수리가 별로 그렇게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효율 수리 넣도록 하고요. 일단 속도가 중요하니까. 자, 속도를 좀 올렸습니다. 자, 또 버커니어를 찾아서 또 여행을 시작합니다. 자, 아까보다 조금 속도가 빨라졌죠. 아까 전에는 굼벵이처럼 거의 나가지를 못했는데 초반에, 지금은 조금 빨라졌습니다. 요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바꿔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학점이 한 이만 점 가까이 됐다 하면은 한꺼번에 저 어디야, 런던에 가서 보, 어, 보고를 해서 나머지 지금 세 칸이 안 열렸죠. 그 세 칸도 열고 연구 사동도 같이 열어줄 겁니다. 자, 여기 또 있는데 제가 원하는 게 아니죠. 쟤네들은 백병을 하는 애들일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건들지 않습니다. 버커니어를 또 찾아줍니다.
아까 전에는 경험치가 어느 정도 쌓인 상태에서 들어가서 좀 빨리 된지 모르겠는데 지금 완전히 새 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버커니어 떴죠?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습니다. 뭐 마음에 드는 데 갇혀서 비벼서 캐스트를 해줍니다. 얘가 좀 빠르니까 얘 쪽으로 갑시다. 아, 버커니어 포, 포토로얄이네. 얘네들은 건드리면 안됩니다. 아, 걸렸다. 큰일 났다 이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선원수를 갖다 작살을 내버립니다. 지금 콩알탄 같은 거 쏘는 거 봤죠? 선원 죽죠? 이럴 때 딱 하면 제가 치료가 안 됩니다. 지금 지금 상태에서는. 아, 치료가 되는구나. 아, 그럴 것 같으면 얘도 상관없습니다. 아닌데 치료가 아니다 이거. 아, 이게 이건 아니잖아. 치료하는 게 없네. 자, 그 다음에 얘네들 특징이 백병선입니다. 걸리딱 하면 죽는 겁니다. 걸리겠는데. 자, 다행스럽게 빠져나왔고요. 자, 제가 왜 버커니어를 찾는지 아시겠죠? 저거 때문입니다. 저거 백병선에다가 더 문제는 포도탄을 씁니다. 포도탄을. 포도탄을 쓰게 되면 지금 상태에서 제 상태에서는 선원 감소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버커니어를 찾아다닙니다. 얘가 버커니어인가? 포, 포트로얄이네. 얘들도 버리고요. 아, 또 걸렸어요. 큰일 났다 이거. 아, 또 수리 안 했는데. 일단은 무조건 얘네들한테 걸렸다 하면 최대한 빨리 도망쳐야 됩니다. 안 그랬다 하면 아까처럼 아슬아슬하게 제가 빠져나왔는데 백병이 걸렸다 하면 여기 제가 지금 가진 돈에 한 사분의 삼 정도는 뺏긴다 보셔야, 뺏긴다 보셔야 됩니다. 자, 드디어 돗도장이 팔랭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편하게 도망갈 수 있습니다. 속도가 좀 붙었기 때문에. 저 어떤 분들은 차라리 닭달걀을 하고 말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닭달걀을 보다는 이게 저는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닭달걀 같은 게 요리 랭크 외에는 안 올라가는데 이거는 어, 소화도 올라가고 수리도 올라가고, 특히 수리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린 일괄 점검을 빨리 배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학점도 많이 주고 일괄 점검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얘도 아, 사라졌다. 드디어 리전 됐습니다. 이제 버커니어가 좀 떠주기를 바라보면서 일단은 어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선원수를 좀 채우, 채우겠습니다. <clears throat> 선원수하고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썼던 목재만 채워줍니다. 다른 건 전혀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날씨가 좋아질 때까지 잠깐 기다려줍니다. 비가 오면 버커니어가 잘 안 뜨더라고요. 그 걔네가 이제 화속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비가 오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만약에 저처럼 이제 그 해상전 상태에서 선원들 이제 그 죽은 선원들을 이제 살리는 그 스킬이 있는 분들은 저걸 잡아도 되는데, 저처럼 이제 그 스킬이 없는 분들은 절대로 버커니어 외에는 다른, 다른 애들한테 작업 걸면 안 됩니다. 딱이 맞는 정도가 이거 볼기 먹고 쫓겨납니다. 자, 일단은 잠깐 담배 타임을 좀 갖고 좀 쉬다가, 자, 자, 다시 나가줍니다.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자, 다시 버커니어 한번 찾아봅니다. 저 빨간색 저 돛대 저건 아닙니다. 버커니어 네 마리입니다. 네 마리. 내측 선박입니다. 내측 선박 있는데 가까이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없네요, 버커니어가. 어디 가서 찾지? 일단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커니어가 저 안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저기 있는 저 선박이 버커니어 같긴 한데 아니면은 바로 뒤도, 뒤도 안 돌아보고 빠져야 됩니다. 준비 딱 하시고요. 아닌 것 같습니다. 빠집니다. 아, 버커니어 맞네. 자, 버커니어를 찾았습니다. 저 뒤에 또 한 분이 계신데 뭐지? 설마 해적은 아니겠지? 해적 아니고요. 자, 버커니어한테 싸움 겁니다. 싸움 걸고 아까, 아까 맨치로 또 태각선 바깥으로 빠집니다. 이번엔 일로 빠져볼게요. 가는 방향 좀 최대한 가깝게 가는 게 유리하니까요. 자, 다시 열어주고 바꿔주고 수리를 꾹 눌리고 계십니다.
키키키윽. 피하시는 게 득인데.
불 나면 바로바로 꺼주시고요. 불, 불 꺼도 이거는 오르니까요. 도손상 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아직까지. 자, 바로 꺼주고 이래 되면 또 확전 받고, 자, 화재 났죠. 또 꺼주고 선원 떨어졌으면 선원도, 선원 챙겨줍니다. 선원 챙겨주는 것도 확전 많이 줍니다. 자, 그리고 저 행동력 저거 떨어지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행동력 다 떨어지면은 순식간에 침몰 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행동력 잘 봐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쯤에서 그냥 멈춘다고 해서 바로 멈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꺾어주면은, 아이고 너무 늦었다. 아, 요게 실패입니다. 요게 실패했는데 뭐 실패해도 상관없습니다. 몹, 몹 어디 안 갑니다. 다시 걸면 됩니다. 버커니어 저 있지요. 자, 다시 가서 걸어줍니다. 자, 이제 또 신나게 쫓아올 겁니다.
어디 섭이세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는 제가 바로 한 번에 붙이려고 하다가 실패했는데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약간 여유있게, 여유있게 하시면 됩니다.
헬레네 이세요?
이 뭐라고 해야 되나, 태각선에 여유있게 <clears throat> 거리를 남겨둔 상태에서 방향을 꺾어서 나머지는 와리가리 하면서 맞춰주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한 이쯤에서 정지를 시켜주고요. 여기서 이제 사선으로 한번 딱 해서 거리 좁혀주고, 이래 되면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방향전이 빨라집니다. 어느 정도 갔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바로 닻을 내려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약간 거리가 떴죠. 완전히 정지를 하면은 여기서 이제 요쪽으로 딱 가, 가게 되면은 또 앞쪽으로 붙으면서 또 더 가까워질 겁니다. 멈춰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크리티컬 맞으면 안 되니까 살짝 틀어서 멈춰주고, 요러면 이제 크리티컬 안 맞은 상태에서 이제 신나게 두들겨 맞고 작업, 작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됐지요? 자, 지금은 상당히 모양이 좋은데 아마 세 척이 두들, 두들겨 팰 겁니다. 이래 되면 굉장히 빨리 끝나거든요. 한 척은 어차피 뒤로 가릴 거 뻔하고 나머지 두 척이 어떻게 해주느냐 그게 관건인데 앞으로 나오네요. 이래 되면은 세 척이 두들겨 팹니다. 이제 맞죠? 쭉 맞춰주세요 그냥. 자, 행동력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씩 놓치면은 어, 그 알림 놓치면은 연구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두들겨 맞는 경우 생깁니다. 그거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잘 보시고, 연구 논문 다 됐죠? 끝났습니다. 빠집니다. 빠질 적에 항상 이거 한번 켜주시고요. 끝났죠? 자, 안, 안 어렵습니다. 이게 어렵습니까? 네, 지금 헬, 어, 제가 지금 헬렌에 와 있는 헬렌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유저가 해적이 전혀 없는 거 봐서는 헬렌은 아닌 것 같아요.
어디 서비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어, 더 이상 교수님한테 가까이 붙어가 닭똥 냄새 맡을 필요 없겠죠? 아, 진짜 삼관을 열기 위해서 닭, 닭똥 냄새를 맡았는데 상관만 열리면은 상관 열리고 방금 전에 본 그 수리 스킬 그게만 떴다 하면은 더 이상 닭은 필요 없습니다. 닭하고 뭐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됩니다. 바로 일로 오세요. 그냥 일로 오셔갖고 배도 뭐 그렇게 좋은 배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 타고 계신 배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졸기삼이 졸기삼 작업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학점도 어디 있냐? 저, 저기 가서 보여드릴게요. 학점도 오히려 이십오 점씩 받는 것보다는 그걸 한 번에 할 때 백칠십오 점 받는 게 훨씬 안 낫습니까? 빠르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이어폰을 안 써갖고 지금 이어, 소리가 좀, 어, 하시는 말씀 소리를 못 듣고 있거든요. 좀 대답이 좀 늦거나 하시더라도 역정 내지 마시고, 아, 또 이제 말을 안 더듬으려고 노력하는구나, 이렇게 예쁘게 봐주십시오. 이어폰을 쓰게 되면 제가 자꾸 마, 말을 더듬게 되더라고요. 소리가 귀에 딱 때려보니까 말하다가 그 소리가 음악 소리라든가 이게 들리버리면은 말하다가도 막 말이 끊치면서 버벅버벅 합니다. 그때부터. 그러면 이제 방, 그러면 이제 영상 망치는 거죠.
가만히 있어봐라. 여기도 버커니어가 여기도 떴네요. 그러면 굳이 저까지 갈 필요 없겠네요. 훨씬 편해졌네요. 아니네. 아, 버커니어 여, 여 한 번씩 뜨긴 뜨는데, 그, 여, 저기 아니고 버커니어 떴으면 참 좋겠는데 말이야. 자, 지금 요마이 지금 해갖고 있는데 지금 안 고치고 있죠. 왜냐하면은 보고를 하고 나와, 그, 나와서 바로 수리를 하면 또 학점을 또 공짜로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수리 안 합니다. 자, 들어오셔서 일단은 해피를 좀 먹어주고요. 자, 해피 먹고 점수가 학점이 지금 이백삼십팔 점입니다. 요거를 보고를 해버리면 학점을 얼마로 주느냐, 이삼팔에서 자, 사사팔, 백 한 이십 점까지 줬죠. 이삼팔, 이삼팔에서 백이십이 아니고 백칠십 점, 백칠십오 점 받았네요. 그대로. 맞네요. 자, 삼 번이 열렸는데 아직까지 이게 안 떴습니다. 삼 번에서 이게 하나 더 떠야 되는데 아직 보고를 안 했기 때문에 안 뜨는 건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학점을 이거보다 더 주겠죠. 자, 백칠십오 점에 한 이백오십 점 주는 걸 제가 기억합니다. 그걸 하게 되면은 훨씬 빠릅니다. 학점 모으는 거. 자, 다시 해주고요. 나가서 자, 아까처럼 선원수는 됐고 목재만 만땅 채워줍니다. 자, 이제 나오자마자 수리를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연구정보 영 점이지요. 이 상태에서 수리를 해주게 되면 자, 공짜로 이제 연구 페이지를 받았습니다. 삼십 점. 자, 다시 내려가서 버커니어를 또 찾습니다.
모양상 저거 버커니어 아니죠. 그냥 이래 근처도, 근처도 안 가겠습니다. 아까처럼 두들겨 맞고 또 선원 쏠려 나가면 안 되니까. 자, 잔챙이들 다 피해가고요. 버커, 네 척짜리가 버커니어가 있으니까 저런 식으로 도체 또 물이 들었으면 버커니어 아닙니다. 도망갑니다. 괜히 걸렸, 걸렸다가 아까처럼 선원 쏠려 나가고 막 이래갖고 백병 당해갖고 당하면 안 되니까. 아, 이걸 안 찾았네. 문, 어쩐지 그래 뭔가 허전하더라. 문, 저 뭐 이쁜 문장을 안 찾네요. <clears throat>